선생님, 사주가 도대체 뭔가요?
예. 예, 사주란 인생의 큰 항해에서 내가 어떤 길을 가야 할지 길을 모를 때 그거를 조언을 해주고 좋은 길로 인도해주는 그런 공부라고 생각합니다.
선생님, 그렇다면 사람마다 다 사주팔자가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?
예, 다 다르죠. 다 다르고 기본적인 바탕은 다 다르지만은 그렇지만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약간 기둥은 달라질 수 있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,
그러면 손흥민이랑 똑같이 태어난 사람들도 있지 않겠습니까, 선생님?
예, 예.
날짜의 시간과. 그러면 다 손흥민처럼 사는 건 아니잖아요, 선생님. 그건 왜 그런 거예요?
어떤 부모님을 만났는지, 어디서 사는지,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에 따라서 많이 틀려집니다.
왜요?
예. 환경에 따라서. 예.
아, 환경이 또 중요하군요.
예, 환경에 따라. 예, 안녕하십니까.
아.
저는 그 서면시장 상가 1층에 51호에서 철학원을 하고 있는 서암철학원입니다. 이 험한 세상에서 인생의 항로를 어떻게 개척할 것이냐, 그에 대해서 특히 젊은 분들, 길을 몰라서 헤맬 때 조언을 해주고 좋은 길로 인도해 줄 수 있는 그런 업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찾아오시면 인생의 길잡이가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